배설과 관련한 세 가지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치매 대상자가 변기까지 이동은 했으나 바지를 내리는 중에 소변 실수가 있는 경우입니다.
대상자 D씨는 87세 여성입니다. 2년 전에 치매를 진단받았으며 고혈압, 심부전을 앓고 있습니다. 시력과 청력은 양호한 상태이며 장기 요양 등급은 4등급으로 주 야간 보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기 기억력이 저하된 상태이며 시간, 장소 등의 지남력이 저하되었습니다. 대화의 대부분을 이해하고 요구사항에 대한 의사표현이 가능하며 정확한 발음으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수행 정도는 44점으로 심한 의존 상태입니다. 수저를 이용하여 혼자서 식사를 할 수 있으며 상하 의치를 착용한 상태이고 식사량이 많지 않아 관찰 중입니다. 가끔 약간의 요실금이 있기는 하지만 화장실을 이용하여 자립으로 배설하였으나 최근 요실금의 횟수와 양이 많아졌습니다. 조금만 도와주면 옷 입고 벗는 동작은 혼자서 수행할 수 있으나 몸을 씻는 동작은 가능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워커를 이용하여 원하는 곳으로 거동은 가능했으나 최근 하지 근력 약화로 평소에는 워커 보조 보행을 주로 하고 장거리 이동에는 휠체어 이용을 병행 중입니다. 대상자는 주 야간 보호센터 입소 시 약간의 요실금 증상이 가끔 관찰되었으나 자립으로 화장실을 이용하여 배설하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요실금의 횟수와 양이 많아져 요실금용 팬티형 기저귀를 착용한 채로 화장실로 이동하여 배뇨하였습니다. 그러다 화장실 변기 앞에 도착은 했으나 바지를 내리는 중에 소변이 흐르기도 하고 변기에 앉아서 보는 소변의 양보다 기저귀에 실금된 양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 근력도 약화되어 의자에서 일어서려다 휘청하며 바닥에 주저앉는 사고도 발생하였으며 워커 보행을 하다가도 힘들어서 중간중간 쉬었다 다시 걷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떠한 돌봄 방법을 사용해야 할까요? 먼저 배설 간격, 빈도, 양, 수분 섭취량 등을 기록하면서 배뇨 패턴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4시간 간격으로 소변을 보기 위해 화장실 이동을 유도했지만 거의 대부분 요실금이 이미 발생하여 유도 배뇨 시간을 3시간 간격으로 계획하여 화장실에 가도록 유도하였더니 요실금 횟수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대상자 자리를 화장실과 가까운 곳으로 옮겨서 화장실로 이동하는 시간을 단축시켰고 밤에는 침상 옆에 이동식 변기를 두고 사용하도록 교육하였습니다. 생활실 내 복도 보행 연습과 안전바를 붙잡고 앉았다 일어서는 운동을 하도록 계획하여 직원이 도와주었고 침상에서 토닝볼을 이용하여 유실금 예방을 위한 골반 저근 운동을 실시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입맛이 없다며 거부하기도 하고 식사량이 현저하게 줄어들어 보호자와 상의하여 병원 진료 후 식욕 촉진제를 복용하도록 도와드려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지도록 식욕을 올려 식사량을 늘리면서 근력 운동, 요실금 예방 운동을 병행하는 것도 중요한 상승 효과로 판단되었으며 대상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요실금의 상태가 더 심해지기도 하고 호전되기도 하지만 그때마다 위 방법들을 병행하면서 조절하고 있습니다.
하는 경우입니다.
대상자 이 씨는 86세 남성으로 2년 전 초기 치매를 진단받았으며 우울증을 앓고 있고 10년 전 뇌출혈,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장기 요양 등급은 3등급으로 시설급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기 기억력이 저하된 상태이며 특정 물건에 집착하는 행동을 보입니다. 일상생활 수행 정도는 77점으로 경도 의존 상태입니다. 수저를 이용하여 혼자서 식사를 할 수 있으며 식탐이 많은 편입니다. 자립으로 화장실을 이용하여 배설하고 있으나 최근 소변 실수가 잦습니다. 옷을 입고 벗는 동작은 가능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며 몸을 씻는 동작은 가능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간간이 거부하기도 합니다. 워커를 이용하여 보행이 다소 서툴기는 해도 원하는 곳으로 이동 가능한 상태입니다. 1년 전 입소 초기에는 자립으로 화장실 이용을 잘했으나 최근 침상 옆에 배뇨를 하거나 휴지통에 소변을 보는 일이 있어 이유를 물어보니 소변이 너무 급해서 화장실까지 갈 수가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화장실 이동 중 요실금이 되어 바지와 팬티를 적시기도 하고 침상에서 내려오다가 소변을 참지 못하고 바닥에 흘린 소변에 미끄러져 낙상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보행도 점점 힘들어지는 상황이라 안전사고에 대한 부담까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동식 변기 사용을 권유했으나 냄새나서 싫다고 거부가 심하여 요실금 팬티형 기저귀를 보조적으로 사용하면서 화장실 이용을 하자고 권유했더니 기저귀 차고 살 바엔 죽는 것이 낫다며 거부가 심한 상황입니다.
외박으로 자택에서 며칠 지내는 동안 보호자의 권유로 기저귀 착용을 하였으나 기저귀 접촉 부위에 피부 발진까지 생겨 더욱더 강하게 거부하고 있고 푹 주무시도록 밤에만 기저귀 착용을 권유하였더니 기저귀는 벗어두고 옷과 침상 시트 모두 소변이 젖어 교체해야 하는 상황이라 돌봄 제공자의 업무 가중이 더 심한 상황입니다. 배설 빈도와 시간, 양, 요실금이 일어나는 시간 등을 확인 후 2시간마다 화장실 이동 계획을 세우고 유도 배뇨를 시도했으나 만사가 귀찮다며 거부하는 경우가 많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대상자는 식사 시간을 좋아하였기 때문에 식사 전에 화장실에 한번 다녀오자고 하거나 간식 섭취 전 손을 씻고 화장실에 다녀오자고 권유를 하였고 화장실 이용 시 칭찬을 해드렸습니다. 자립지원과 잔존기능 유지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문제에는 낙상과 같은 안전사고가 있습니다. 낙상의 위험성까지 감수하면서 화장실 이동을 유도하기에는 돌봄 대상자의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를 위한 대안으로 배회 감지기를 적용하였습니다. 낙상의 원인 중 화장실을 가려다가 넘어진 경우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화장실을 가기 위해 움직일 때를 감지하여 직원들에게 알려 낙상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배회 감지기를 이용하여 직원은 부담 없이 화장실 이동을 유도할 수 있었으며 어르신도 소변 실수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요실금 예방하던 기저귀를 사용하지 않고도 대상자도 요양보호사도 부담 없이 화장실 이동 유도를 통해 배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화장실을 찾는 경우입니다.
대상자 F씨는 85세 여성으로 당뇨, 고혈압을 앓고 있으며 3년 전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장기 요양 등급은 3등급으로 시설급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남력 및 단기 기억력이 저하된 상태이며 일상생활 수행 정도는 55점으로 중등도 의존 상태입니다. 수저를 이용하여 혼자서 식사를 할 수 있으며 요실금은 없으나 불안감으로 본인이 원해서 기저귀를 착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스스로 화장실을 이용하여 배설하고 소변에 집착하며 빈뇨 증상이 있습니다. 옷을 입고 벗는 동작은 조금만 도와준다면 가능합니다. 조금만 도와주면 몸 씻기가 가능하며 워커를 이용하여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F씨는 대소변 인지는 있어 화장실로 스스로 이동하여 뒤처리까지 가능하지만 빈뇨 증상으로 1시간 동안 5에서 6회 이상 화장실 이동을 하고 있고 소변이 잘 안 나온다고 불편감을 반복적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빈뇨 증상이 있는 경우 방광의 기능 문제인지 치매로 인한 심리적인 문제가 강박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문제인지 우선적으로 확인하고 해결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병원 진료를 통해 화장실을 다녀온 후 잔뇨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방광의 소변 보관과 배출 기능에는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였으며 과민성 방광 진단을 받고 치료제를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돌봄 제공자 및 보호자가 질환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거나 또는 보행이나 움직임의 불안함으로 낙상의 위험성이 있는 대상자는 병원 진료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과정을 간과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돌봄을 위한 경험과 대상자 관점에서의 판단이 요구됩니다. 식사 시간이나 대상자가 좋아하는 뜨개질, 성경책 읽기 활동 시간에는 이 같은 행동이 나타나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소변을 참고 배뇨 간격을 차츰 늘리면서 방광의 용적을 키우기 위한 방광 훈련을 적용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처음엔 1시간 동안 소변을 참아보기 계획을 세우고 목도리를 만들어 손녀에게 선물하기를 목표로 하고 뜨개질 활동과 성경책 읽기를 반복적으로 권하면서 화장실에 가고 싶을 때 바로 가지 말고 참아보자고 유도하였습니다. 처음에는 1시간 간격이다가 나중엔 4시간까지도 가능해지는 기대 이상의 결과가 나타나 대상자도 상당히